자, 이번 시간에는 NCS 실전 문제풀이 문제 해결 능력의 조건 추리에서 논리 퀴즈 및 게임에 해당하는 유형들의 문제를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217페이지에 17번 문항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문제 보시면 거기 A, B, C, D 5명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규칙에 따라 게임을 하고 있다. 이 논리 퀴즈 게임 유형은 뭐 특별한 것은 아니고요. 문제의 출제 형식 자체가 어떤 게임 형식을 취하고 있을 뿐 조건 추리의 일반적인 풀이 해법과 추론 과정과 유사하니까 하나씩 검토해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럴 때 5명 있는데 4, 1, 1의 순서로 호명이 돼서 게임이 진행된다면 네 번째 술래는 누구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술래예요. 그리고 지금 호칭을 한 순서가 4, 1, 1 이런 순서로 호명이 됐다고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조건을 보시면 A, B, C, D, E 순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동그랗게 앉아있다. 그럼 동그랗게 앉아있는 그 상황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뭐 A를 12시 방향으로 볼까요? A를 12시 방향으로 보시고요. 반시계 방향이니까 이렇게 가시게 반시계죠. 그럼 B가 여기쯤 있다고 치고 C, D, E 이렇게 위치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한 명의 술래를 기준으로 술래는 항상 숫자 3을 배정받고요. 술래는 3입니다. 그리고 반시계 방향으로 술래 다음 사람이 4, 5. 아, 그럼 술래에서 반시계 방향이니까 술래의 입장에서 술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아, 오른쪽 방향은 3을 기준으로 숫자가 증가하고, 그 다음에 술래 이전 사람이, 그 다음에 그 다음 사람이 숫자 5, 그 다음에 술래 이전 사람이 숫자 2, 1 이렇게 이제 줄어드는 거죠. 4, 5, 1, 2, 2, 1 이렇게. 그러면 이 두 번째 조건을 보시고요. 술래를 기준으로 오른쪽이라고 할까요? 예, 오른쪽 방향이 숫자가 증가하는 거고 왼쪽 방향이 숫자가 감소한다. 숫자 얼마를 기준으로? 3을 기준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제 해석해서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기준을 활용하시면 되죠. 그리고 세 번째 조건 보면 하나를 호명하고 그 사람이 다음 술래가 된다. 그러면 새로운 술래를 기준으로 위의 조건에 따라서 배정됩니다. 첫 번째 술래는 A다. 네, 초기에 술래를 정해주는 세팅 값입니다. 그러면 자, 이 상황에서 뭐 숫자 다 쓰지 마세요. 쓰지 마시고요. 첫 번째 술래는 A였으니까 뭐 A에다가 1번 이렇게 표시할까요? 너 첫 번째 술래야. 요거는 지금 위치의 숫자가 아니라 술래의 순서를 제가 표시한 겁니다. 첫 번째가 A입니다. 그런데 4를 호명했어요. 4. 그럼 4는 어디냐? 라고 했을 때 얘가 3을 기준으로 반시계 방향 오른쪽이죠. 오른쪽 이렇게. 여기가 4죠. 그럼 두 번째 술래는 누구냐? 아, B가 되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얘가 새로운 술래가 됐으니까 1을 불렀잖아요. 그럼 오른쪽 방향이 증가, 왼쪽 방향이 감소. 그럼 2, 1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아, 세 번째 술래는 누구다? 2가 되는 거고요. 다시 얘가 3을 기준으로 오른쪽 방향이 증가, 왼쪽이 감소, 2, 1, 1을 불렀죠? 아, 그래서 네 번째 술래는 누구로? C로 가볍게 확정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듯 뭐 반시계 방향 동그랗게 앉아 있다라고 했을 때 그 5명의 위치를요 그대로 이렇게 묘사해 주시는 그림 간단하게 그려주시고 나서 조건들을 이렇게 우리가 이제 쉽게 적용할 수 있는 조건으로 이렇게 압축적으로 활용하시면 쉽게 정답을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문항은요. 같은 동일한 페이지에 그 바로 밑에 8번 문항, 18번 문항이네요. 죄송합니다. 18번 문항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두더지 게임의 형식으로 나와 있는 그런 유형이죠. 자, 갑은 튀어나온 두더지를 뿅망치로 때리는 두더지 게임을 했습니다. 그 결과 이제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정보들입니다. 총 14점을 획득하였다. 네, 주의 깊게 보시고요. 그리고 대화 내용인데 지금 근거로 판단할 때 누굴 찾아라? 대장 두더지를 찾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쭉 두더지 A, B, C, D, E의 진술을, 대화 내용을 보시고 거기서 또 이제 주목해서 볼 만한 것이 맞은 횟수가 총 더하면 몇 번? 12번이야 라고 되어 있고요. 문제에서의 총점과 그리고 두더지의 대화 내용에서 맞은 총 횟수, 그리고 규칙에 따른 점수 부여죠. 대장 두더지는 2점, 그 이외의 부하 두더지는 1점을 획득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주어져 있는 체크된 사항만으로는 어떤 걸 확인할 수 있냐 하면 지금 총점에서 맞은 총 횟수를 뺀 그 값이 얼마가 되는 거죠? 총점이 14점이고 12번을 맞았다고 했으니 2라는 값이 나오는데 이 2라는 값이 뭘 의미할까요? 바로 대장 두더지가 맞은 횟수다라고 뭐 약자를 쓰니까 대두횟 이렇게 돼버리네. 대장 두더지가 맞은 횟수다. 그죠? 그러면 일단 대장 두더지는 두 번을 맞은 두더지야라고 확정을 하시는 것이 일단 필요하고요.
그리고 두더지들의 대화 내용을 좀 위로 가서 다시 보시면 일단은 나와 두더지 A, 두더지 D가 맞은 횟수를 모두 더하면 맞은 횟수의 4분의 3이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 번째 대화 내용, 두더지 C가 말한 그 내용을 토대로 A 두더지하고 C 두더지하고 D 두더지가 맞은 횟수를 더하면 전체 12번에 4분의 3이니까 얼마죠? 9번이 되는 거죠. 9번. 그러면 남은 두더지는 B 두더지하고 E 두더지인데 그 두 두더지가 맞은 횟수를 합하면 3번의 횟수를 맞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두더지 D의 대화 내용을 보시면 한 번도 맞지 않은 두더지가 한 마리 있지만 나는 아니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D는 맞았다는 얘기죠. D는 맞았고요. A도 맞았죠. 가장 적게 맞았고요. 그 다음에 B와 C는 똑같은 횟수로 맞았습니다. 그럼 A, B, C, D 다 맞았죠. 아, 그럼 어떻게 되나요? D, E가 하나도 안 맞은 두더지는 E 두더지라는 것을 이렇게 대화 내용을 통해서 그걸 기출해서 판단하면 쉽게 이제 찾아내실 수가 있고요. 그로서 이제 그러므로 B 두더지가 3번 맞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C가 얼마예요? 3번 맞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왜요? 두 번째 멘트에서 B와 C는 같은 횟수로 맞았어 라고 진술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A, D에 합쳐서 6번이 되는데 A는 짝수고 가장 적게 맞았습니다. 그러면 2번이 되겠죠. 2번과 D가 4번이죠. 이렇게 하시면 헷갈리시겠네요. 자, 지금 이렇게 되고요. 지금 B가 3번 맞았고요. 아, C가 3번 맞았죠. C가 3번 맞았고요. A가 여기다 바로 쓰겠습니다. 2번, D가 4번 이렇게 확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랬을 때 당연히 처음에 보자마자 총점과 그리고 두더지 맨 마지막 2의 진술 그리고 규칙에 따른 대장 두더지와 부하 두더지 간의 득점의 점수 차이 이런 것들을 토대로 대장은 2번 맞았다라고 정보를 그런 어떤 방향을 잡으셨다면 정답은 쉽게 아, 대장 두더지는 A구나라고 선택지에서 1번 찾으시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페이지를 조금 넘기셔서 223페이지에 24번 문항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시된 규칙을 근거로 판단할 때 이제 규칙에 입각해서 문제에서 이제 요구하는 답을 찾으셔야 되는데요. 도토리나 하트를 각각 가장 많이 획득할 수 있는 꽃은 무엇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약간 그 문제 안에 최적화의 느낌이 나는 거죠. 최대값을 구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뭐 규칙을 통한 추론 이런 것들도 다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문제 형식을 게임 시작과 동시에 뭐 게임의 형태를 빌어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게임에서 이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개의 물방울을 가지고 1시간 동안 한 종류의 꽃을 선택하여 재배 수확 반복한다. 그 다음 자동 충전된다. 여기 조건도 쭉 있어요. 그죠? 쭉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항상 이렇게 어떤 문제를 보셨을 때 일반적인 어떤 규칙들이나 조건들이 나열되어서 제시가 되죠. 그럼 그 조건 하나하나에서 전개 순서를 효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찾아가셔야 되는데, 문제에서 만약에 이렇게요. 지금 게임의 어떤 규칙의 방식을 하나의 사례를 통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부분이 있다면 이 부분 놓치지 말고 여기에서, 왜냐하면 구체화된 사례이기 때문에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규칙을 제시한 상황을 읽고 이해하는 것보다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이 문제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어떤 기준과 규칙을 잡는데 훨씬 더 수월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나팔꽃 한 송이를 재배 수확하는 데 필요한 물방울이 두 개입니다. 그죠? 두 개죠? 그럼 12개의 물방울 가지고 몇 송이 만들죠? 6송이 만들어요. 6송이. 아, 그렇구나. 그러면 12 나누기 2를 하면 된다는 얘기죠. 총 12개의 물방울 중에서 한 송이당 2개니까. 그리고 이제 3분 동안이에요. 3분 동안. 여기 주어진 3분 동안에 토탈 12개입니다. 12개. 그러니까 요건 이제 단위 시간인 거죠. 단위 수확 시간입니다. 그럼 이제 6개에서 12개라는 건 둘이 곱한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6개 이렇게 된다. 아, 12개, 6개 교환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보시자마자 어떤 데이터 값들을 이제 활용하셔야 되냐면, 당연히 여기다가 12를 이 물방울의 개수 나눠준 거 빨리 필요하시죠. 얼마죠? 6개가 되고요. 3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6개가 되고 2개가 되고 3개가 되겠죠. 그죠? 네. 안 써도 되겠죠? 12 나누기 2, 12 나누기 4 이렇게 해서 쓴 겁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송이가 나온 거죠. 송이. 그리고 이 송이에, 각 곳의 송이의 개수에다가 이제 곱하기 하시는 거죠. 곱하기 이렇게. 도토리의 개수는 이렇게 곱하면 되고 하트의 개수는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하지만 이제 문제에서 우리가 주어진 조건을 딱 보시면 지금 첫 번째에 우리는 1회의 재배를 가지고 게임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시간이 얼마? 1시간 동안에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에서 이 시간의 개념도, 그죠? 수확 시간이 3분이다. 그럼 1시간 동안 몇 번 수확할 수 있느냐, 그 횟수가 계산이 되겠죠. 당연히 60 나누기 3 하면 되겠죠. 그래서 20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12번 가능하죠. 6번 가능하고요. 5번 가능하고요. 3번 가능하다. 이렇게 해서 이 횟수, 1시간 동안의 재배 수확 시간에 따른, 단위 시간에 따른 이 횟수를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도 이 횟수도 당연히 곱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럼 요 계산 방식에 따라서 가장 많은 도토리와 가장 많은 하트를 낼 수 있는 꽃의 종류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도토리부터 볼까요? 뭐 이렇게 곱하셔도 되죠. 120에 2니까 240. 아, 이거 뭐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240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9죠. 9 곱하기 하면 뭐 100 좀 넘으니까 안 되고요. 9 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5, 6, 30에 3, 6, 18 안 되고요. 그 다음에 10, 그 다음에 100이죠. 안 되고요. 3, 3은 9. 9에다가 2, 9, 18. 5, 225 이렇게 되나요? 다 떨어지네요. 그러니까 좀 가장 큰 값을 일단 써봤는데, 그러니까 첫 번째 값 써봤는데요. 이 값에 다 지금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도토리입니다. 나팔꽃이죠. 도토리를 가장 많이 획득할 수 있는 나팔꽃. 그럼 이제 1, 2, 3번이 다 소거가 됩니다. 그럼 4, 5번 중에서 결론 내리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하트도 마찬가지요. 계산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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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시면 됩니다. 그럼 120이고요. 120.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하시면은 60이고요. 180이네요. 180. 그럼 120 아웃이니까 여기 180 먼저 써볼게요. 180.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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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지금 여기 30이고 100이니까 300. 잠시만요. 얘가 지금 10개죠. 네, 6이죠. 요렇게 요렇게 곱하는 거죠. 그러면 36에다 10 곱하니까 360. 아이고, 너도 안 되네요. 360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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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10이니까 150이고요. 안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3이고요. 3, 3은 9, 2, 9, 18, 180 안 되네요. 아, 지금 하트는 수선화에서 가장 많은 것을 획득할 수 있다라고 해서 정답을 5번으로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일반적인 규칙을 만들려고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주어져 있는 예시를 통해서 게임의 규칙을 구체화시킨 예시를 통해서 그것들을 이해하시고 문제 주어져 있는 데이터에서 어떻게 데이터를 살짝 변형해서 원하는 값을 찾아낼 수 있는지 그런 방향의 측면에서 여러분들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는 페이지 228페이지에 29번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갑은 다음 조건에 따라 동네 치킨 가게의 가격표를 참고하여 치킨을 배달시켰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옳지 않은 것 찾는 거죠. 지금 보시면 조건을 보시면 일단은 프라이드 양념 간장 치킨 한 마리씩 주문하는 거고요. 한 마리씩 주문합니다. 그 다음에 동일한 가게에서 세 마리를 모조리 주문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뭘까요? 주문 금액, 배달료하고 가격의 합계가 어떻게 되도록? 최소가 되도록 한다라는 것에 여기도 이제 포커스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최대 최소 문제니까 최적화와도 좀 뉘앙스가 깔려 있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문을 해야 돼요, 하나씩. <clears throat> 근데 이 메뉴판을 딱 보시자마자 어떤 느낌이 드셔야 되냐면, 당연히 가격을 가장 싸게 주문해야 되는 것이 문제의 조건에서 제시가 되어 있으므로 메뉴 값이 가장 저렴한, 그죠? 저렴한 C업체의 프라이드 치킨이 눈에 들어오시는 건 지극히 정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얘를 배제하고 가장 저렴하게 주문할 수 있을까라는 그냥 의구심이 들 정도의 직관력, 이런 것이면 충분하다고 보이는데요. C업체의 프라이드 치킨을 일단 주문해야지라고 마음 먹으신 후에, 그렇다면 배달 최소 금액이 이제 7,000원이란 말이죠. 그러면 C업체에서 하나만 주문할 수는 없어요. 두 개를 주문해야 돼요. 그럴 때 두 개를 주문했을 때 당연히 양념을 주문할 수도 있고 간장을 주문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랬을 때 가격을 생각해 보시면 13,000원에 1,000원 배달료니까 14,000원입니다. 그러면 이제 시험장에서는 사실은 검토까지 하실 여유가 없으실 거예요. 빠른 시간 안에 문제를 푸셔야 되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그것이 조금 찜찜하신 분들이라면 14,000원이죠. 그러면 다른 업체에서 두 개를 주문했을 때 금액을, 최소 금액을 한번 비교해 보면 지금 16,000원에 17,000원이죠. 네, D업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14,000원에 2,000원 붙으니까 16,000원이죠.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배달료가 없죠. 그럼 가장 싼 거 두 개 더해도 15,000원이죠. 아, C업체에 역시 가격이 제일 저렴한 프라이드 치킨을 포함해서 두 개 주문하는 것이 다른 업체에 두 개를 주문하는 것보다는 일단 저렴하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그냥 가셔도 무방하다라는 저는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일단 가능성이 있는 게 뭐냐면 첫 번째, 그리고 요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C업체에서 이제 두 개를 주문한다라고 하면 나머지 하나만 다른 업체에서 주문해야 되는데, 지금 A업체를 보시면 배달 최소 금액이 10,000원이기 때문에 다 10,000원 이하죠. 그래서 A업체는 주문을 할 가능성이 없습니다. 주문이 들어가지 않겠죠. 하나는 주문 못하니까요. 그래서 바로 A업체가 소거가 됩니다. 그렇게 가이드를 잡으시면. 그러면 일단은 C업체에서 프라이드 치킨과 누구를 주문해 볼까요? 이제 양념을 주문하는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눠지는 거죠. 그 다음에 C업체에서 프라이드 치킨과 그리고 간장 치킨을 주문하는 두 가지의 경우를 나눠서 언제가 최소가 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간장만 남죠. 간장치킨만 주문하면 되는데, 간장치킨을 주문했을 때 가장 저렴한 거 C업체 안 되죠. 그러면 D업체가 가장 저렴하네요. 그죠? D업체, A업체는 이제 날라갔으니까 A업체는 눈에서 지우시고요. 이렇게 지금 D업체가 가장 저렴하죠. 그래서 간장치킨은 어디에서요? D업체에서 시키시면 되고, 가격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아까 이게 얼마였죠? 이게 14,000원이었죠. 14,000원. 요거 하면 9,000원이죠. 그래서 도합 얼마냐 하면 23,000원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C 업체에서 프라이드와 간장을 시킵니다. 프라이드와 간장을 시키면 양념 시켜야 되겠죠. 근데 양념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더하면 9,000원이고 이렇게 이렇게 해도 9,000원이네요. 이럴 때 양념은 어디에서 가능하느냐? B 업체에서 시킬 때와 또는 D 업체에서 시킬 때의 가격이 같습니다. 그러면 가격이야 아까 위에서 했던 금액과 동일하죠. 14,000원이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9,000원이니까 23,000원이다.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이 상황에 이 결론을 도달하신 후에 선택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업체는 주문하지 않았다. 예, 주문할 수 없습니다. 총 주문 금액은 23,000원이다. 예, 맞죠? 옳지 않은 거죠? 네, 사선 그시고요. 요건 좀 오해의 소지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표시할게요. 얘는 맞죠? 네, 동그라미 치시고요. 총 주문 금액 23,000원 맞습니다. 주문이 가능한 경우의 조합은 총 4가지이다. 총 4가지인가요? 이렇게 주문하는 거 하나, 그 다음에 BC, 그 다음에 CD, 그죠? BC, CD. 여기서 두 가지, 여기서 한 가지, 아, 세 가지네요. 그래서 3번이 틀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총 3가지다라고 경우에서 달라졌죠. 틀렸습니다. 그래서 B업체가 휴업했더라도 총 주문 금액은 달라지지 않는다. 그렇죠. B업체가 휴업했더라도 이렇게 주문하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주문하면 되는 거니까 달라지지 않겠죠. 지금 화면에서 5번 선택지가 좀 달라졌는데요. 지금 안 나왔는데요. 그거는 교재를 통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두 번째 조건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즉 동일한 가게에서 세 마리 주문하지 못해 라는 조건이 고려하지 않는다면 총 주문 금액은 얼마냐? 22,000원이냐? 당연히 C에서 다 주문하는 것이 가장 싸겠죠. 그러면 여기 13,000원, 그다음 21,000원, 1,000원 더 하니까 22,000원. 예, 5번 선택지도 옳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 페이지, 옆에 페이지 229페이지에 30번 문항 있죠? 논리퀴즈 게임 파트에서 이제 마지막 문항으로 같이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부터 5까지의 숫자가 적힌 5장의 카드와 구역에는 다트판이 있습니다. 갑과 을이 다음 방법에 따라서 게임을 하기로 했대요. 자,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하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옳은 것, 뭐 선에 꽂히는 거, 뭐 이런 거 날라가 이쪽으로 이제 막 명중하지 않는 거 이런 건 다 제외한다라고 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있고요. 지금 5장의 카드죠. 숫자가 적혀 있는 이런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일단 여기 전체적인 규칙을 보시면 카드에 한 장 뽑고요. 그 다음에 다트를 1차 시기, 2차 시기 한 번씩 두 번 던지고요. 그리고 뽑힌 카드에 적혀있는 숫자가 카드 점수가 되면 점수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차 시기는요, 그 점수에다가 구역에 따라서 점수의 곱의 형태가 달라지고요. 2차 시기는 뭐 이제 획일적으로 중앙선의 위쪽이냐 아래쪽이냐에 대해서 이렇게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수를 산정하는 방법이 둘의 점수 시기, 둘의 시기의 점수를 총 합해서 최종 점수가 나온다라는 상황이죠. 뭐 상황이 어렵진 않아요. 그죠? 어렵진 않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옳은 거 찾는 거죠. 자, 하나씩 선택지부터 보도록 하죠. 갑이 짝수가 적힌 카드를 뽑았다면 이렇게 나눠주시고요. 최종 점수는 홀수가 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이 문제는 우리가 홀짝성? 요것과 좀 관련이 되어 있는 건데요. 어떤 어떤 형태의 수들을 더했을 때 홀수가 되느냐 짝수가 되느냐 이런 거 판단하는 건데요. 일단 갑이 짝수가 적힌 카드를 뽑았다면 1차 시기의 산정 방법에서 곱해지는 숫자에 상관없이 짝수는 뭘 곱해도 짝수죠. 1차 시기요. 1번 보기에서 1차 시기에는 무조건 무슨 수예요? 짝수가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중요하게 보실 만한 게 뭐냐면 2차 시기는 전부 짝수예요. 0까지 포함할게요. 예, 2점 아니면 0점이에요. 그러면 2차 시기는 짝수죠. 그러면 짝수 더하기 짝수를 했을 때 항상 무슨 수가 나오죠? 예, 짝수가 나옵니다. 그죠? 2 더하기 4 이렇게 하면 바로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최종 점수는 홀수가 될 수 있다? 아, 이거 가능성은 없죠. 예, 이런 거는 제거하시면 됩니다. 옳지 않다 라고 보시는 거죠. 자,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갑이 홀수가 적힌 카드를 뽑았다면, 이것도 마찬가지 홀짝성이죠. 홀수가 적힌 카드를 뽑았다면 짝수가 될 수 없니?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짝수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최대한으로 이렇게 확장시켜 보고 판단하셔야 되겠죠. 홀수가 적힌 카드를 뽑았더라도 2구역이나, 그죠? 2구역이나 그 이외 영역, 즉 2가 곱해지고 0이 곱해지면 짝수가 돼버리죠. 그리고 여긴 다 짝수니까 결국 짝수가 될 수 있는 가능성 있죠. 짝짝해서 짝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2구역 내지는 그 외 영역, 그죠? 그럼 짝수가 될 수 없다? 아닌데? 이렇게 해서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보도록 하죠. 갑이 숫자 2가 적힌 카드, 확장했습니다. 숫자 2가 적혔습니다. 가능한 최종 점수는 8가지다. 아, 요거 세 번째 선택지 요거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경우의 수를 따져볼 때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이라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계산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면 숫자가 하나가 딱 뽑았습니다. 그러면 1차에서 가능한 점수는 그 숫자에 따라서 지금 일단 점수를 부여하는 기준이 4가지죠. 그럼 흔히 이렇게 생각하신단 말이에요. 이제 시험장에서 아, 1차 시기의 점수가 4가지가 나올 수 있고 2차 시기에는 2가지가 나올 수 있네. 그러면 얘가 동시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8가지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기 쉬워요.
그래서 세 번째 선택지는 함정에 많이 빠지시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최종 점수라는 것이 중복되는, 이 8가지 중에서 중복되는 점수가 있다면 그것을 다른 경우로 카운팅을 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점수의 종류가 몇 가지냐를 물어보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점수가 산정되는 유형, 그 개수에 따라서 곱의 법칙으로 가시면 이렇게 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점수가 몇 가지가 있냐면 2를 뽑았잖아요. 2를 뽑았으면 여기 0, 2, 자 보세요. 0점, 2점, 4점, 6점이고요. 얘는 더하는 거죠. 그럼 0점, 2점, 4점, 6점, 8점 밖에 안 나와요. 그죠? 8점밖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막 중복되는 거죠. 4하고 2 더한 거, 6이랑 0 더한 거는 6점으로 중복되니까 그런 것들이 이 8가지 카운팅의 개수만큼 최종 점수의 경우로 개를 헤아리시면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8가지가 아니라 몇 가지다? 5가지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3번 선택지가 틀렸다. 요것도 좀 주의하세요. 제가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100원짜리 동전이 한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50원짜리 동전이 두 개가 있다고 쳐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요건 좀 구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불, 이 돈을, 이 동전을 가지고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를 물어보는 것하고 이 돈을 가지고, 동전을 가지고 지불할 때 지불의 금액의 수가 몇 가지냐를 판단할 때는 조금 다르다라는 거 간단하게 설명해 드려볼게요. 자, 지불 방법은요, 정말 그냥 내는 경우의 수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100원짜리 하나 가지고요, 내고 안 내고의 두 가지가 있고요. 곱의 법칙 쓰겠습니다. 50원짜리 두 개 가지고요, 하나 내고 두 개 내고 안 내고 세 가지가 있죠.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 가서는 하나도 안 내는 거, 그죠? 얘도 안 내고 얘도 안 내는 거 한 가지는 빼야 되겠죠. 여사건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총 몇 가지냐면 5가지가 나와요. 그런데 지불 금액의 경우의 수는 몇 가지냐면 네 가지입니다. 왜 그럴까요? 100원짜리 한 개 내는 경우랑 50원짜리 두 개 내는 경우, 100원짜리 한 개 이렇게 내는 경우랑 50원짜리 두 개 내는 경우는 지불 방법에서는 다르게 카운팅이 됐지만 지불 금액에서는 겹치죠. 이런 것들은 그 중복되는 것 배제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선택지 3번에 강조하다 보니까 이런 거 하나 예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해를 도모하고자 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어서 4번 선택지 가겠습니다. 카드 점수에 따라 가능한 최종 점수의 최대값은 카드 점수의 4배를 초과하지 않는다. 이것도 조심하셔야 돼. 카드 점수의 4배를 초과하지 않는다. 이것도 이제 우리는 이런 것들을 다 지금 반례를 우리가 찾아보는 거죠. 이러면 안 되지. 이거 있으면 이거 될 수 있지. 뭐 이런 것들. 반례를 찾는 겁니다. 그러면 숫자 1을 숫자 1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숫자 1을 가지고 3을 곱하면 3점이죠. 거기다가 2점 더 5점이죠. 그럼 숫자 1의 4배는 4점인데 4배를 초과하죠. 그래서 숫자 1이 반례가 된다. 그리고 점수를 가장 높게 받는 것을 상정해서 이 4번 선택지에 해당되지 않는 걸 찾으시면 되고, 정답은 남은 거 5번입니다. 맨 마지막에 있네요. 갑이 숫자 4가 적힌 카드를, 을이 숫자 2가 적힌 카드를 뽑았다면 가능한 갑의 최종 점수의 최대값. 그럼 4니까 어떻게 돼요? 4, 3, 12에다가 2 더하니까 14점이죠. 갑의 최대값은 14점이고요. 을의 최소값입니다. 최소값이니까 0.0점이겠죠. 그죠? 네, 그 외에 꽂히고 중앙선 아래 꽂히고 그러면 뭐 카드 숫자는 의미가 없잖아요. 0점입니다. 그래서 14점이다. 예, 이게 옳은 설명이 되는 거죠. 5번이. 자, 논리 퀴즈와 게임 유형을 살펴봤는데 전반적으로 조건 추리에 대한 기본적인 추론의 맥락, 방식이 그대로 적용되고 있다라고만 보시고 그 유형에 대해서 학습을 하시고 그걸 익히시는 그런 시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